2020년 11월 11일 힛데겔청소년부 아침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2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2장 1절, 2절, 3절과 12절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오늘 우리 이 데살로니가 후서 2장은요, 무엇보다 이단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리가 아닌 것을 쫓아가는 자들을 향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이단들이 너무나 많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단은 예수님이 계셨던 때나 예수님이 없는 오늘과 같은 때에도 동일하게 이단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이제 파생된 이단들이 너무나 많지만 그 중에 뭐 이번에 우리 코로나 때도 막 비춰졌던 신천지, 그리고 뭐 JMS, 통일교, 구원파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에서 파생된 이단들입니다. 우리나라를 중심에 두고 있는 이단들이죠. 아직도 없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그들이 맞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단은요, 이제 우리하고 다른 교리를 가지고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본인이 예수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런 사람들을 있다고 해도 그 사람들을 믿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을 믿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멸망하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심판을 받게 되면 멸망받게 되죠. 심판을 받게 되면 죽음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이단을 따라가는 일입니다. 우리 아직까지 청소년부에서는 그런 친구들이 없었지만 한국 교회 안에서도 한국 교회를 잘 다니다가 한국 교회에 조금 딜레마가 빠지거나 뭔가 문제를 느껴서 이단으로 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단은 우리가 잘 알기만 해도, 우리의 교리만 잘 알아도, 그것만 잘 알아도 사실은 이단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단들은요, 똑같이 하는 행동들이 너무나 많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그 단어들을요, 그대로 그냥 한글로 번역을 해버리죠. 한글로 번역을 하다 보니까 이 한글에서 말하는 의미를 그냥 그대로 다 받아들이고 다 그냥 그대로 행해요. 그래서 자기가 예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 개 따라하지 못하는 건 있는 것 같아요. 갑자기 생각을 하니까. 그 한 개가 뭐냐 하면 예수님이 이제 백마를 타고 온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하는데 구름을 타고 뭐 이렇게 온다 이 얘기는 따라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우리가 이단들이 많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도 우리 청소년부는요, 이단에 현혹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단에 현혹되면요, 예수님이 죽음이라고 말씀을 분명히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이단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는데 이것들을 다 설명하기는 너무 길어서 그냥 이단을 따르지 말자, 이단을 믿지 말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또 다른 측면으로 보면 이 이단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구원을 조금은 다르게 해석을 하죠. 구원을 다르게 해석을 하다 보니까 구원받기 위해서 그쪽으로 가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 어쩌면 이게 이번 주에 우리 설교 주제하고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우리가 만드는 동아줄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동아줄이 우리를 구원시켜 주지 않을까 해서 우리는 거기에 노력을 많이 하는데 그것들도 어쩌보면 이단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결국 그것들을 따라가는 우리는 멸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결국 오늘 하나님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단을 따라가면 죽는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JMS, 통일교, 하나님의 교회 이러한 이단들도 너무나 많지만 그것보다 그런 것들도 조심해야 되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우리가 만드는 하나님을 대신하는 모든 것들을 조심하고 그것들보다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빼빼로데이니까 서로서로 빼빼로도 나눠 먹고요. 오늘 저녁부터는 이제 9시 반부터 우리 담임 선생님들 통해서 줌 성경 공부할 거니까 우리 친구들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주님 말씀처럼 이단을 따르지 않는 삶이 되게 하시고 세상에 어떤 동아줄도 잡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동아줄 그리고 하나님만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